안녕하세요. 베리웰티비 정윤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머리웰티비 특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미녹시딜에 관한 건데요. 미녹시딜을 먹어서 효과가 좋을 사람, 효과가 없을 사람, 어떤 식으로 먹으면 효과가 좋을지, 그리고 미녹시딜을 바르다가 포기하셨던 분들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경구투여의 부작용을 줄이면서 효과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미녹시딜은 천구백칠십 년도에 초기에는 고혈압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지만 현재는 고혈압 치료제로 사용되지 않고 아마 탈모의 영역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건 이제 미녹시딜을 먹었던 사람에서 털이 너무 많이 나는 부작용이 있었는데 그 부작용을 이용을 해서 고혈압 치료 용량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털이 나는 용량으로 많이 사용되지 않나 하고요. 어, 애초에 개발되었던 미녹시딜의 용량은 사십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까지 사용되도록 되어 있었는데요. 현재 나와 있는 미녹시딜 시중에서 유통되는 구할 수 있는 약들은 보통 오 밀리리터입니다. 그래서 그때 고혈압 치료 용량보다 훨씬 더 적은 용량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과거로부터 미녹시딜 저용량 투여를 하면 어떨까에 관한 evidence들은 과거로부터 많이 있었던 편이고요. 최근에는 아마 여에스더 선생님 유튜브 보고 좀 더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점은요, 바르는 미녹시딜은 처방전이 없이 살 수가 있는 일반 의약품이고요. 그리고 먹는 약은 처방전이 있어야 살 수 있는 전문 의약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 이유는 먹는 약이 좀 더 부작용이 많고 그리고 확인해야 될 내용들이 있기 때문일 텐데요. 이 영상 보시면 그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먹는 것과 바르는 것에 대한 효과 비교들에 관한 논문과 뭐 제 스스로의 임상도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인데요. 실제로 경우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같은 사람에서 오 퍼센트 미녹시딜을 하루에 두 번 바르는 것과 저용량 미녹시딜을 하루에 한 번 복용하는 것 효과는 거의 비슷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미녹시딜 용량을 늘린다고 해서 머리가 계속 끝까지 많이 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미녹시딜 용량이 어느 정도 많아지는 한에서는 좀 더 많이 나는 경향이 있어서 어떤 분들은 저용량 아침에 한번 먹고 그리고 저녁에 오 퍼센트 바르고 자요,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에서는 크게 부작용은 없으니까 미녹시딜 써서 등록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런 식으로 유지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미녹시딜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모든 환자의 경우에서 똑같은 약으로 머리가 나지는 않는데요. 그 이유는 미녹시딜이 바로 전형적인 prodrug이기 때문입니다. 미녹시딜은 어, inactive form으로 흡수를 하고 우리 몸의 모발의 끝에 있는 outer sheath에서 sulfotransferase라고 하는 효소의 활성화가 이루어져서 미녹시딜이 미녹시딜 sulfate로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 미녹시딜 sulfate가 바로 액티브 폼으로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마다 이 sulfotransferase의 농도도 다르고 그리고 그 뭐랄까 활성도의 정도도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이걸 먹었는데 머리가 안 난다 이런 분들은 그 효소, 효소 자체가 적거나 활성도가 낮을 수가 있어서 어, 괜히 용량을 늘리거나 하실 필요가 없겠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 활성도가 낮은 분들은 남들이 먹어서 효과가 있는 농도보다는 좀 더 많은 용량을 먹어야 효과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녹시딜을 먹고 나서 한 달째부터 머리가 막 수북하게 나지는 않겠지만 삼, 사 개월 이상 복용을 했는데도 반응이 더딘 분들은 용량을 한번 늘려보시거나 아니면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약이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확인을 할 것이 바로 아스피린인데요. 아스피린은 sulfotransferase의 액션을 막습니다. 그래서 아스피린 드시는 분들은 미녹시딜 효과가 적을 것이기 때문에 미녹시딜하고 아스피린의 병용 투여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본질로 돌아가서 미녹시딜이 무슨 약이냐 하면 혈관 확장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혈관이 확장되는 과정에서 당연하게도 수분의 저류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수분의 저류는 우리 몸의 하지에 많이 생기기 때문에 미녹시딜 말고 다른 혈관 확장제 계열의 혈압약을 먹어도 다리에 부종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미녹시딜도 그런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모발은 생장기, 퇴행기, 휴지기를 가지는데요. 탈모라고 하는 거는 이 모발의 생장기가 짧아진다는 의미이기도 해서 미녹시딜을 복용하거나 바르는 거는 그 내가 가고 있는 내 탈모의 시계를 약간 좀 서서히 흐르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미녹시딜을 중단하게 되면 갑자기 머리가 빠질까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 걸 보는데요. 우리가 내가 갖고 있는 점점점 짧아지는 생장기를 점점 점점 길게 해주는 것이 미녹시딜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약을 복용하지 않게 되면 이 효과가 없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딱 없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 약을 먹어서 늘어나 있던 생장기가 점점점 짧아지는 거기 때문에 보통 수개월에 걸쳐서 뭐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십이 개월에 걸쳐서 등모의 면에서는 그 효과가 점점점 감소되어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리기를 경구약의 효과를 누리면서 경구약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논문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호주의 의사 닥터 싱클레어가 발표한 논문인데요. 먹는 미녹시딜을 설하로 투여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설하제로 나온 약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유명한 약이 엔티지라고 협심증 치료제인데요. 이 약은 꿀꺽하고 삼키는 게 아니고 혀 밑에 녹여서 먹는 겁니다. 뭐 비슷한 약으로 이스미젠 이런 약들도 있고, 그리고 마약성 진통제 중에서 효과를 최대하게 빨리 내기 위해서 혀 밑에 녹여 먹는 약들이 있는데요. 이 미녹시딜을 설하로 투여를 했을 때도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설하로 투여를 했을 때는 우리 몸으로 위나 장으로 들어가지 않고 간대사를 거치지가 않기 때문에 적은 용량으로도 간에 무리 없이 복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먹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어, 깨끗하게 입안을 헹구고 나서 혀 밑에 알약을 이렇게 놓고 녹여 드시면 점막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논문을 보시려면 귀찮으실 테니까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면요. 육십사 명의 환자에서 실험을 한 거고요. 이거는 후향적 연구였고 남녀 모두에서 실험을 한 거고요.
영 점 이오 밀리미터에서 시작해서 어떤 사람의 경우에는 영 점 구 밀리미터까지 용량을 늘렸어요. 우리가 아까 오 밀리미터가 시판되는 용량이라고 했잖아요. 영 점 구 밀리미터라고 하면 일 밀리미터 조금 안 되는 사분의 일 용량까지 용량을 늘린 거죠. 그래서 요 약을 먹었더니 머리가 점점 점점 나더라 하는 내용이고요. 그러면 저희가 이 실험을 하는 목적은 효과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고 있는데 부작용이 걱정되어서 이 논문을 쓴 거라고 해도 다름이 없을 텐데요. 그러면 부작용에 대해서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마 혈압 저하에 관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논문 내용을 살펴보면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 평균 혈압이 백이십일에서 칠십칠이었습니다. 그런데 육 개월이 지나서 혈압을 다시 재보니까 백이십일에서 칠십육 정도로 비슷한 차이를 보였고요. 그리고 십이 개월째에도 마찬가지 육 개월하고 비슷하게 백이십일에서 칠십육 정도의 혈압을 보여서 요 정도 미녹시딜 용량에서는 혈압 강하 효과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나와 있는 용량은 영 점 이오 밀리미터에서 영 점 구 밀리미터 정도까지이거든요. 그런데 시중에 나와 있는 미녹시딜 요즘에 나와 있는 제제들이 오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어떤 거는 이렇게 네 조각으로 구분되어 있도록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그리고 미녹시딜 저 본인이 셀프로 알아서 드시려고 이렇게 약 쪼개는 거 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그때 용량이 일 밀리미터, 일 점 이오 뭐 이 정도 된다고 했을 때 일 밀리미터라고 가정을 해보면 실제로 우리가 임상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일 밀리미터 정도는 크게 부작용이 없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두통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수분 저류 때문에 다리나 뭐 이런 부분에 부종 생길 수 있고요. 몸무게 살짝 늘어난 것처럼 부종 때문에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혈압 강하 효과는 적지만 혈압 강하 효과가 적더라도 이렇게 갑자기 일어났을 때 어지럽다거나 띵해진다거나 하는 기립성 어지러움증 이런 것들도 보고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 저희 이 논문 말고도 다른 논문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논문은 일 밀리미터, 어떤 논문은 영 점 오 밀리미터, 어떤 논문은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요. 실제로 이 오 밀리미터를 사분의 일 조각으로 쪼개는 건 상당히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약사님들은 사분의 일 쪼개달라고 하면 난색을 표시하기도 하시고, 어떤 분은 뭐 이분의 일만 먹으라는 분들도 있고 그럴 텐데요. 저용량 뭐 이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에서 크게 부작용들은 대동소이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미녹시딜의 경구요법 중에서, 그리고 그냥 복용하는 거, 꿀꺽 삼키는 거 말고 설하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논문은 약간 한계가 있기는 해요. 육십사 명이라고 하는 연구 자체가 엄청나게 대규모 연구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어떤 연구를 설계해서 이렇게 실험을 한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됐는데 그게 어땠나 이렇게 살펴본 후향적 연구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요거랑 설하투여랑 경구투여랑 뭐 아니면 바르는 거랑 이렇게 비교한 게 아니라 그냥 설하투여만을 기술한 거기 때문에 이제 그 한계가 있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이제 너무 미녹시딜을 복용하고 싶은데 부작용이 걱정되어서 못 드셔본 분들은 아마 이런 방법도 시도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의미에서 말씀드려 봅니다. 그래서 이제 설하로 복용을 하는 것이 아마 간대사를 거치지 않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을 것으로 추정이 되나 그 얘기가 부작용이 하나도 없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미녹시딜이 받는 체질이 아닐 경우에는 설하로 하든 뭐 경구로 하든 바, 뭐 바르든 간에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나는 미녹시딜 해보니까 효과가 좋은데 경구 복용은 좀 불안하다, 이런 경우에 설하를 시도해 볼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또 한번 말씀드리자면 미녹시딜 바르는 약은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지만 미녹시딜 먹는 약은 처방전 있어야 살 수 있는 전문 의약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이 정보는 참고만 하시고 본인이 진료받으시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 잘 하시고 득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